뭐 LLM은 뭐고요, LMM 뭐고, embodied AI는 뭐예요? 더 이상 이런 얘기 하지 말자. 기술 얘기 이런 것들 앞으로는. 왜? 돈 되는 AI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써먹는 거에 있어서의 시발점이 바로 AI 에이전트예요. AI 에이전트는 많은 앱들이나 인터넷 서비스나 각종 데이터와 자원에 연결이 되어서 내가 뭘 명령하면 얘가 대신에 다 헤집고 다니면서 정리를 해서 갖다 주는 거죠. 그리고 일부는 LAM과 연동이 돼서 실행까지 해버리고, 그러니까 네가 실행해. 그러면 대신 조작해 주는 거죠. 그게 액션 모델이거든요. 샘 알트만도, 빌 게이츠도, 마크 주커버그도 AI 에이전트 시대가 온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티타임즈 홍재 기자입니다. 저희 티타임즈에서 2025 AI 트렌드 강좌 AI가 몰고 올 산업 패러다임 대전환이라는 강좌가 나왔습니다. 그 강좌를 진행해주신 저희 김지현 부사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또 책도 나왔습니다.
그러네요.
IT 트렌드 2025.
오늘은 강좌에 담긴 이야기들을 최신 정보와 좀 믹스를 해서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오늘 한번 영상 보시면서 좀 어느 정도 감도 잡아보시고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강좌, 그다음에 뭐 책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담겼던 것 중에서 제일 핵심은 이제 내년에 어떤 양상이 벌어질 것이냐이잖아요. 거기에 관련해서 이제 핵심 하나만 좀 여쭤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LMM이 나오고 multimodal이 나오고 LAM, 이제 행동하는 AI가 나오면서 이 AI 에이전트가 되게 중요해졌다라는 말들이 있잖아요.
네.
특히 내년에는 AI 에이전트를 꼭 알고 가야 된다, 뭔가 해야 된다라는 말들이 많이 있는데 왜 그렇게 AI 에이전트가 중요한 겁니까?
네. 네. LLM, LMM, LAM 이 세 가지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백엔드 기술이거든요. 그렇죠?
그죠?
마치 컴퓨터를 보면 컴퓨터 안에 CPU와 그래픽 카드와 메모리, D램과 메인보드와 power supply, 하드디스크 뭐 되게 많은 장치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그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가 중요하잖아요. 똑같아요. 이 백엔드에 있는 AI 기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어쩌라고. 그 기술들이 모여져서 도대체 뭐로 구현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실제 뭘 쓰는 건데 이게 중요하거든요. 뭐 언제까지 배울 거예요? 써먹어야 되거든요. 그 써먹는 거에 있어서의 시발점이 바로 AI 에이전트예요. 마치 우리 스마트폰 알겠는데 뭐 어쩌라고 어디다 써? 카카오톡을 쓰라니까. 그것처럼 이제 AI 에이전트로 그래 됐다. 지난 2년 동안 AI 많이 배웠다. 이제 뭘 할 수 있는 건데 그걸 구현할 수 있는 게 AI 에이전트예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AI 에이전트라고 하면 이제 AI가 뭔가 나 대신에 해주는 거라고까지만 생각이 드는데 이 AI 에이전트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되게 넓고 또 깊을 것 같거든요.
네.
좀 간략하게 뭘 얘가 해줄 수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스마트폰으로 뭘 할 수 있어요?
어, <laughs> 모든 걸 다 할 수 있죠. 네.
똑같아요. AI 에이전트도. 그러니까 이제 이런 우리 기술을 볼 때 중요한 거는 단위 단위에 너무 집착하면 안 돼요. 스마트폰에 앱스토어가 있고 그 앱스토어에 누구나 쉽게 앱을 개발할 수 있는 API와 SDK가 제공이 되면서 수많은 인터넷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잖아요.
네.
그 이전에 웹에서는 HTTP란 프로토콜로 인터넷상에 서버에 페이지만 올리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었고, 너무 많은 페이지가 있어서 뭘 봐야 되지 할 때는 디렉토리 서비스나 검색을 통해서 연결시켜줬죠. 근데 그것처럼 AI 에이전트도 UI가 바뀌는 거예요.
네.
예전에 웹에선 검색이었다면, 우리 스마트폰에서는 손가락으로 앱을 실행했다면, 이제는 내 대리인인 AI를 불러서 얘한테 뭐든 내가 요청하면 얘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대신 무엇인가 수행해 주는 거죠.
Play Kraftwerk's Pocket Calculator.
Playing Pocket Calculator by Kraftwerk for you.
그러니 그 AI 에이전트는 기존에 우리가 컴퓨터하고 스마트폰 앱에서 쓰던 모든 서비스를 넘어서서 이제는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지 않았던 텔레비전이나 냉장고나 세탁기나 로봇 청소기나 아니면 차세대 device로 주목받고 있는 드론이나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MR device나 그런 것과 결합되었을 때, 와, 여기까지? 그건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것들이 구현될 수 있는 촉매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촉매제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러면 내가 자동차에서 운전을 하다가 예전에 우리가 상상했던 거 있잖아요. 뭐 <laughs> 네.
키트, 전격 키트. 찾아.
자동차를 부르기도 하고 뭐 아니면은 뭐 아마존에서 우유 3팩만 집으로 배달시켜줘 하면 이제 정말 얘가 해준다는 거죠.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테슬라도 summon이라고 불러가지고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이미 벌써.
네. 네.
그리고 아마존에서도 예전에
Alexa, go to my orders.
Okay.
알렉사라고 하는 assistant 호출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거저거 물어보면 지가 알아가지고 쇼핑도 해주고 하는 게 있었다고요.
네.
그럼 뭐가 다르지?
그러게요.
완성도가 좋아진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옛날에는 있었지만 잘 동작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AI 에이전트는 아까 불려 LLM, LAM, LMM이라고 불리는 backend 기술 덕분에 AI 에이전트라고 하는 채널을 통해서 이제는 그게 구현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면 이게 오픈 AI에서 얼마 전에 이 AI voice 고급 음성 모델 또 이거가 나왔잖아요.
예.
이것도 그러면 더 찰떡같이 알아들어서 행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데 일조를 하는 겁니까?
당연하죠. 그러니까 챗 GPT-4o였잖아요.
네.
예, 챗 GPT-4o는 기존의 챗GPT와 뭐 성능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크게 달라진 점이 첫 번째는 목소리를 다양한 형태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네.
두 번째는 delay예요. Delay.
ChatGPT, I really want maximal emotion, like maximal expressiveness, much more than you were doing before.
Understood. Let's amplify the drama. Once upon a time, in a world not too different from ours.
예전에도 voice to voice는 있었어요.
네.
AI assistant voice to voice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챗GPT도 스마트폰 앱에서 voice to voice로 이거 호출하고 썼거든요. 단 delay가 3초에서 4초였어요. 근데 챗GPT-4는 delay가 0.1초거든요.
네.
우리하고 똑같아요.
네.
제가 말할 때 바로바로 알아듣고 바로바로 치시잖아요.
그렇죠.
또 말하는 도중에 또 끼어들도 있어요. 그것처럼 그 delay가 확 줄어든 거죠. 그래서 챗GPT-4o가 없어도 AI 에이전트 시장은 있었고 계속 성장했을 텐데 훨씬 빨라진 거죠. 왜? 이 AI 에이전트를 정말 사람처럼 아, 이것 좀 해줘, 저것 좀 해줘 라고 하는 걸 빨리 알아듣고 다양한 어투와 심지어 그 챗GPT-4가 휴머노이드 로봇과 결합되면 화면에 있는 비주얼과 결합되면 표정도 지을 수 있는 거죠. 아바타와 함께.
생각해보니까 그 줌 이전에도 뭐 온라인으로 상대방과 회의할 수 있는 기능은 분명히 있었는데 그때는 뭔가 delay가 있어서 되게 불편했었던 느낌이 나거든요.
네.
근데 줌이 나오면서 그 delay를 확 줄여주면서 이제는 직접 만나지 않고 온라인상에서 만나서 회의를 해도 직접 만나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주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delay가 굉장히 중요한 거군요.
그렇죠. delay도 중요하고 할 수 있는 일의 양, 그것도 중요하죠.
네.
AI 에이전트는 많은 앱들이나 인터넷 서비스나 각종 데이터와 자원에 연결이 되어서 내가 뭘 명령하면 얘가 대신에 다 헤집고 다니면서 정리를 해서 갖다 주는 거죠. 그리고 일부는 LLM과 연동이 돼서 실행까지 해버리고, 예전에는 그냥 답만 화면에 결과물만 출력이 되는데 그러니까 네가 실행해.
네.
그러면 대신 조작해 주는 거죠. 그게 액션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설명하셨던 LLM과 LLM과 LAM이 2024년도 9월 달까지 어쨌든 어느 정도 이제 보여준 거거든요.
네.
근데 됐다. 근데 그 기술을 모아서 그럼 뭔가 실현해달라. 완성체로. 그게 AI 에이전트예요. 그래서 샘 알트만도 또 우리 빌 게이츠도 다양한 영역에서 에이전트에 대한 기대감이 불러일으키고 있는 거죠.
네.
마크 주커버그도 AI 에이전트 시대가 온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네.
그래서 여기저기서 떠드는 겁니다. AI 에이전트를.
지금 빅테크 리더들이 다 그쪽을 이야기하고 있고 실제로 기술도 더 더 더 이제 고도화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AI 시장을 볼 때 지난 2년간은 기술에 놀랐고 그리고 챗 GPT가 보여줬던 성능에 놀랐잖아요.
네.
그리고 그와 함께 인프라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다고요. AI 데이터 센터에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했잖아요.
그렇죠.
최근에 보니까 오라클이 3년 동안 170조를 투자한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요.
네, 오라클은 원래 데이터베이스 회사잖아요.
그렇죠.
데이터 센터를 건립한대요. 사업 모델을 바꾼 거예요. 그것처럼 이 인프라에 대한 과중한 관심과 기대가 커졌죠.
네.
투자금도 커졌고. 근데 결국 돈은 누가 벌어요?
그걸 써먹는 기업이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게 frontend에 있는, 예를 들면 스마트폰 좋아, 사람들이 많이 샀어, 고객들이. 돈은 누가 벌어요? 물론 애플과 삼성전자가 벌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메모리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기업이 벌죠. 통신사도 벌고. 근데 소비자가 계속 스마트폰을 사고 통신비를 내려면 스마트폰에서 동작되는 앱들, 그 frontend잖아요. 앞단의 서비스들 많아져야 되고 그게 value를 실제 고객에게 제공해야죠.
네.
그런 시대가 2025년이라는 거죠. 어떤 서비스가 가는 게 챗GPT밖에 안 돼? 그러면 성장할 수 없어요. 챗GPT 말고도 기존에 존재했던 서비스에도 AI 기능이 스며들고 또한 새로운 device에도 AI가 스며들고 그러면서 본격적인 AI 생태계가 만들어져야죠. 그래야 지금 천문학적으로 투자되고 있는 인프라에 들어가는 비용이 계속 유지될 수 있죠.
우리가 2년 전부터 예상했던 캄브리아기 대폭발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내년에 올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네, 이미 시작됐어요. 저도 그래요. 우리 여기 티타임즈에 많이 출연해가지고 AI를 초반에 한 2년 전에 얘기했을 때만 해도 그래, 아, 새로운 페이스북 나왔네, 새로운 검색 나왔네, 이 정도 수준으로 저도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아닌 거예요. 와, 이 기술은 그냥 서비스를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IT 전체를 뒤흔들 만한 그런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가져다 주겠구나. 근데 시기적으로 맞아요, 그게. 제가 이 IT를 보면 15년마다 바뀌거든요. 예전에 10년마다 바뀌는 줄 알았는데 대충 주기가 15년이에요. 1995년도에 윈도우 95와 함께 펜티엄이 막 등장을 해서 컴퓨터의 시대가 개막됐고 그러면서 웹의 시대가 왔거든요.
네.
2010년까지. 그리고 대충 2007년도에 아이폰이 나오고 2008년도에 앱스토어가 나오고 2010년도부터 모바일, 뭐 갤럭시 S 이런 모바일이 보급되기 시작하면서 모바일 시대가 왔거든요.
그렇죠.
15년. 내년까지잖아요. 약간 겹치는 게 있거든요.
네.
이제 AI도 그런 바람을 타고 있어서 웹과 모바일을 넘어선 제3의 IT 생태계를 만드는 플랫폼으로서의 대변혁이 시작될 것 같다는 거죠.
네.
그래서 눈여겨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서비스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왜냐면 또 얼마 전에 나온 서비스라서 GPT o1도 나왔잖아요.
네.
이게 또 추론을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지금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네. o1은 기존의 LLM의 근본적인 모델과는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기존의 대부분의 AI 모델들은 pre-trained transformer라고 해서 그러니까 미리 학습시키는 겁니다.
네.
미리 데이터를 가지고 집어넣어서 열심히 학습을 시켜요. 그 다음에 뚝딱 만들어지면 그때 얘가 기존의 데이터로만 학습했기 때문에 최신 정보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뭐 RAG라고 하는 그런 걸 연동을 해서 여기에서 이게 작동되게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기존 퍼포먼스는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를 가지고 만든 AI 모델에서 나오는 거고 부족한 부분을 바깥에 있는 걸로 때운다고요. 이게 기본적인 작동 방식. 챗GPT 4o도 그렇고. 근데 o1은 기존의 pre-trained를 좀 약간 낮추고 기존의 데이터가 아닌 새로운 데이터를 막 집어넣고 예, 이걸 더 많이 비중을 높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생각을 더 오래 하게 해요. 그러니까 추론을 더 오래 하게 한다고요.
기존에 있는 AI 모델은 가성비가 중요했어요. 얼마나 더 빠른 속도로 대량을 돌릴 것이냐, 이거에 치우쳤는데 지금 o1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더 오래 투입해서, 즉 추론을 오래 해서 정답에 가까운 것들을 만들어내라니까요. 그래서 o1은 모델의 근본적인 알고리즘이 달라요. 그래서 어쩔 건데? o1은 그래서 복잡한 문제는 잘 푸는데 단순한 문제는 잘 못 풀어요.
아, 그래요?
복잡한 문제 우리 오래 생각해야 되잖아요.
네.
단순한 문제는 3 플러스 3은 빨리 나와야 되잖아요.
6 나와야죠. 네.
그건 기존 모델 적합한 거고, 이건 복잡한 356 곱하기 457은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
<laughs> 네. 아. <laughs> 그래서 네.
이거 후딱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것처럼. 그래서 o1은 추론이 좀 강화돼 있어요.
추론이 강화돼서 오래 생각한다는 얘기는 기계 오래 돌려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비싸군요.
기계를 오래 돌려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좀 비싸기도 하고 그 대신 인내를 해야죠. 왜냐면 우리도 비즈니스 문제가 너무 복잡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생각 오래 해야 되잖아요.
네.
숙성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작동되는 모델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모델이 이제 이원화되는 거죠. 그렇게 다변화되고 있습니다. AI 시장이.
쓸모에 따라서 어떤 걸 돌릴 건지가 이제 나중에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더 뾰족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다 되니까 이것만 써가 아니라 이럴 때는 이게 맞고 저럴 때는 저게 맞네. 제조업종은 이게 맞을 수 있고 유통업은 이게 맞을 수 있네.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그 얘기는 우리 입맛에 맞는 AI가 본격 도래하고 있다는 거라서, 그래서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는.
네.
더 이상 이런 얘기 하지 말자. 기술 얘기 이런 것들 앞으로는.
네. 이 계속 해야 이 티타임즈를 보실 텐데 큰일 났네요.
아니지. 또 다른 비즈니스 이야기를 하면 되죠.
<laughs> 아, 네.
IT 디지털 비즈니스 이야기를 하면, 그리고 또 계속 새로운 기술이 또 등장하거든요.
네. 그렇죠.
AI next.
네.
그런 이야기를 하면 되죠.
한 십몇 년 전에 저 IT 쪽 출입 기자 할 때 이 앱 나왔어요. 이 앱 잘 나가요. 여기 회사 돈 잘 벌어요. 이걸로 한 5년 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이제 AI도 그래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기술은 이게 좋아요. 뭐 LLM은 뭐고요. LMM 뭐고 embodied AI는 뭐예요. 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이제 지나가야 돼요. 빨리.
서비스 이야기하는 게 더 재밌기도 재밌어요.
재밌기도 하고 그게 실제 우리 일상과 가깝고 우리의 기업의 사업 혁신과 맞닿아 있거든요.
네. 다음 지도를 만드신 분 아닙니까?
맞아요. 다음 시도를.
<laughs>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라 이제 같이 만들었지만 기획을 했죠. 예.
네. 현재로서는 서비스 단에서 제일 와닿는 거는 AI 검색 시장이 아닐까 싶긴 하거든요. 요새 퍼플렉시티 AI CEO가 다녀가시고 나서부터 그 SKT와 이제 협업을 하고 한다는 걸 발표하고 나서부터 기사도 엄청 나오고요. 국내 서비스도 늘어나고 있고요. 실제 사용량도 좀 늘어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 이 AI 검색이 기존 검색 패턴이라던가 검색 시장을 어떻게 좀 바꿔놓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이 바꿔놓겠죠. 엄청나게. 근데 이제 곰곰이 보면 검색은 인터넷 업계에만 화두가 아니라 마케팅 광고 시장도 바꿨고 또 기업의 커뮤니케이션 방식도 너무너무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그 덕분에 네이버와 구글과 같은 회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거고, 저는 한 1개월 넘었네요. 한 2개월 차인데 거의 검색을 안 써요. 지금은 그냥 검색하면 퍼플렉시티, 그리고 조금 더 그 검색 이후에 논리적 구조를 좀 탄탄하게 하고자 할 때는 클로드나 챗GPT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거든요. 그걸 뭔가 화면으로 비주얼하게 표시할 때는 냅스킨이라고 불리는 AI를 쓰고 있고, 예. 이렇게 다양한 툴들을 조합해서 쓰고 있거든요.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면 검색이 정말 위험하구나 느낀 거죠.
네.
제가 아마 이 자리에서 한 1년 전인가 챗GPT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초반에. 아, 챗GPT는 검색이 위험할 수가 없어요.
네.
다른 거거든요. 근데 퍼플렉시티가 나올 줄은 몰랐죠.
네.
계속 새로운 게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퍼플렉시티처럼 또 새로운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 검색은 단어를 떠올려서 그 단어가 들어간 전 세계 모든 페이지 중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볼만한 것들을 앞단에 보여주고, 내가 일일이 들어가면서 아, 생각하고 아, 맞아 이거지. 딱 돌아가서 다시 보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다시 정리하는 이거잖아요.
네.
근데 퍼플렉시티와 같은 AI 검색은 그냥 검색어를 떠올리는 게 아니라 네가 그 검색을 왜 하려고 하는데, 뭐가 궁금한 건데, 근원적인 게 뭔데, 네 의도가 뭔데, 그냥 그 의도로 그냥 쓰면 돼요. 그러면 얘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프롬프트를 만들어줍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예전에도 이제 프롬프트가 중요하군요. 어떻게 질문할지가 중요하군요.
예.
저는 아니라고 봤거든요.
아.
프롬프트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알타비스타 기억하세요?
네. 네.
심마니, 엠파스, 라이코스 기억하시죠?
네.
그 당시에 검색 엔진 자격증이 있었다는 거 아세요?
아.
검색 엔진 자격증이 있었어요. 저도 검색 엔진 책을 썼거든요. 왜? 야, 검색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매뉴얼이 있었거든요. 지금 검색 엔진 자격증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그냥 하면 되잖아요.
검색을 했는데 결과물이 잘 안 나올 경우에는 사용자의 문제가 아니라 서비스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야 된다고. 기술은 배우려고 해서 안 되고 그냥 사용자가 그냥 자연스럽게 쓰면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그건 이제 기술공학이나 아니면 개발하는 쪽 일이고, 우리는 그냥 궁금한 걸 쳐넣으면 돼요. 퍼플렉시티는 쳐넣으면 지가 알아서 저희의 의도에 맞는 걸 가지고 지가 프롬프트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 프롬프트를 지가 대신 찾아줘요. 방대한 자료에 가서 실시간으로. 그리고 거기 있는 자료를 지가 이 의도에 맞게끔 그걸 정리해서 화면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내가 키워드 생각하고 클릭, 클릭, 클릭 왔다 갔다 해서 한 10분, 길게는 한 20분 생각하고 정리할 걸 얘는 30초 만에 뚝딱 보여주는 거죠. 아, 물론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20분 들어가지고 그냥 기존 검색으로 했더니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가 100이었다면 얘는 30초밖에 안 들었는데 100이 아니라 80이 될 수는 있어요.
그쵸.
하지만 시간은 확 줄어들죠. 그게 중요하죠. 그게 바로 AI 검색이 줄 수 있는 새로운 기대 효과죠. 그러면 우리는 좋은데 그럼 어떤 지형 변화가 생길까? 구글 검색은 모든 전 세계 기업과 미디어 사이트가 좋아해요. 왜? 방문자를 유입시켜 주잖아요.
늘려주죠. 네.
그래서 광고를 보게 하잖아요. 가입을 하게 하거나. 근데 이 퍼플렉시티는 AI 검색은.
네.
AI가 대신 가잖아요.
답을 줘버리죠.
그렇죠. 그러면 좋아할까요? 미디어 사이트가?
그렇죠. 별로 안 좋죠.
안 좋죠.
저희가 생각을 해도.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AI가 대신 들어왔는데 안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광고 시장을 크게 바꾸겠죠. 어떻게 바꿀까요? 이러닝과 이 책을 보면 <laughs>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런. 네.
과연 마케터들은 어떻게 AI 검색의 미래를 대비할까?
네.
앞으로 광고 시장은 어떻게 바뀔까?
그렇죠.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다 얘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서치 GPT도 또 나온다고 하니까 네, 확실히 큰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30년 전 PC, 15년 전 모바일처럼 2025년 AI발 15년 주기 산업 지형의 변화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AI가 제품, 서비스, 고객 관계, 일하는 문화에 미칠 대전환을 모르고 내년을 알 수 없습니다. AI 트렌드를 모르고 내년 사업을 계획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티타임즈가 준비했습니다. 2025 AI 트렌드 강좌. AI의 기술적 진화와 AI가 몰고 올 산업 지형의 변화, 기업 구성원들이 고민해야 할 지점들을 명쾌하게 정리합니다.